부성인지 소위 전지어 후지세야. 대저 성인이 그것을 자기가 설한 경전, 갈지자는 무슨 금강경이라든가 법화경이라든가 화엄경이라든가 그걸 가리키는 지시 대명사로 봐야 되겠지. 그것을 뒤의 세상에 전하는 소위, 전하는 이유는 그런 말입니다. 대저 성인의 말씀이 그것을 후지세야. 부처님 당시에만 부처님이 설법해가 끝나버릴 것 같으면은 부처님이 뭐 법음이 삼천대천세계에 다 울려 퍼지고 부처님 법문을 원음이라고 할 수가 없지. 그러니까 부처님 법문은 일체 중생을 상대해서 말씀하시다 보니까 49년 설법하게 됐고, 조사의 설법이라고 하는 것은 한 사람만 상종을 해가지고 설법을 하다 보니까 참선에 대한 1700 공안이 나온 겁니다. 정전백수자와랑 뜰 앞에 잣나무라든가 무라든가 뭐 조주스님의 무라든가 또 간식을 화두라든가 또 일구흡진 서강수화라든가 1700공안 화두는 조사 스님들이 한 스님을 상대로 해서 법문한 내용들이기 때문에 그렇게 간략되지만, 부처님 법문은 참 미래 미래 이상에 다 없어지도록까지 흘러야 된 법문 내용들이기 때문에 대저 성인의 말씀이 그것을 후대 세상에 전하는 소위가 유문불능설이요 오직 화려한 문장만이 능히 베풀어지지 못하며, 뜻이 없고 문장에 화려한 것은 별 의미가 없는 겁니다. 예. 오직 문장만이 혼자 능히 베풀 수가 없는 그런 내용이고, 또 공연한 뜻만이, 공이란 말은 공연한 뜻만이 한가, 허공이란 공자가 아니에요. 공연한 뜻만이 문장을 가자하지 아니하고 공연한 뜻만이, 한가 뜻만이 호울로 전해 내릴 수가 없다. 육조 스님이 무식하다고 하지만 육조단경이 나와 있습니다. 육조 스님 말씀들을 뒤에 상자들이 기술을 했기 때문에 육조 스님 육조단경이 지금 세상에 유행한 겁니다. 그러니까 부처님 말씀이나 조사스님의 말씀이 문장만 가지고 안 된다. 문장하고 뜻하고 같이 서로 조화가 돼야 된다. 또 문장을 내면한 뜻만 가지고는 안 된다. 에이? 그러니까 문장과 뜻이 같이 어울려야 된다. 그런 얘기입니다. 에이?
최고은 선생이 아무리 훌륭한 문장이지만 우리나라에 되돌아와 가지고서 사산비명을 지었기 때문에 그 사산비명으로 인해 가지고서 최고은 문장을 해동의 제일 천하 문장이라고 이끌은 겁니다. 그 사산비명 문장은 그냥 문장이 아니라 스님네들의 그 행장, 도의 세계를 화려한 문장으로 그려놓은 겁니다. 또 최고은이 문장만 가지고 이름을 드날릴 수 없는 겁니다. 그 당시에 그 사산비명에 나오는 진감선사라든가 무렴스님이라든가 또 여러 큰 스님들을 만났기 때문에 그 스님들의 그 도의 세계의 거리를 가지고 문장을 이루어 놨으니까 문장이 유명한 것이지, 문장 자체가 내면에 스며들어있는 도의 세계가 그려지지 않냐면 그건 한간 문장뿐이지 의미가 없다, 그런 얘기예요. 응? 오직 문장만이 능히 베풀어질 수 없는 것이고 또 공연히 이론만이 호울로 전하지 못하는지라. 문장과 이론이 의리가 이 말이죠. 서로 도하야사 바야흐로 묘한 소리를 이루어 가지고서 천하 고금의 구감을 지어서 세상과 출세의 안목을 활짝 열어준다. 세상은 세상 사람들이 믿는 불교, 출세가는 스님네들의 세계, 금강경을 통해서 오가해가 이루어지고 오가해 속에 함허 스님의 서리를 붙여야만이 지금에 와가지고서 천하고금의 구감을 지어가지고 세상 사람들이 똑바로 살게끔 출세간들이 공부하는 안목을 열어주거니와, 만일 뜻에 잘못된 부분이 있고, 효화라고 하면 잘못된 겁니다. 문유착오하면 또 문장에 그릇 잘못된 것이 있으면은 교정을 해야 되겠죠. 예. 비유불능계 인안목이라 오직 능히 사람의 안목을 열어주지 못할 뿐만 아니라 비유불하면은 뭐뭐 하지 못할 뿐만 아니라 뭐뭐도 좋지 못한 결과가 나온다. 이게 전형적인 한문 문장이에요. 비유불, 우리가 참선도 하고 염불도 하고 기도도 합니다만 경전을 읽는 데에는 그 옛날 중국 원전경에다가 부처님 법문 뜻이라든가 조사 어록을 실어놔두면은 굉장히 어려운데 그 어려운 원정경전을 이해하다 보면은 거기에 실험하다 보면은 거기에 이해하려고 노력하다 보면은 냉큼 나도 모르는 사이에 그 어른들 마음하고 함께 있어요. 그 어른들 마음하고. 그러니까 그 어른들의 문장이 1200년 전 문장이라고 하지만 내가 그 어른들의 문장을 이해해가지고 노력하는 그 사이에 1200년이라는 시간과 공간을 초월해서 아침 저녁으로 그 어른들을 자주 만나는 계기가 된다. 그런 얘기입니다. 이건 뭐 도만 통하면 되지 문장 이건 무슨 소양이 있느냐. 도만 통하면 되지 경전 그건 뭐 알아서 뭐 하느냐. 아, 도만 통하면 좋지요. 육조스님 누가 되고 싶지 않는 사람이 누가 있겠어요. 그렇지만 우리 그릇, 우리 근계는 그게 해당이 안 된단 말이야. 또 말세는 내가 항상 얘기하지만 의법불의인이라 사람을 의지하지 말고 법을 의지하라. 우리가 도인 스님이라고 주위에 모두 쭈그리고 앉은 스님네들도 많고 한데, 첫째 우리가 어느 정도 그 알아볼 수 있는 부처님 경전을 통해 가지고 알아볼 수 있는 안목이 생겨야 내가 가서 국궁 재배도 하고 참회도 하고 법문도 듣고 한데, 부처님 경전을 전혀 모르면은 잘못되다가는 삿된 길에 빠질 우려가 많아요. 예. 그러니까 요즘은 우리 스님들 세계에서 부처님 원정경전을 무시해가지고 자기 주대로 공부를 가리킨 그런 큰 스님들도 참 많기는 많지만, 다 그분들이 지견이 있고 선지식들 드리지만, 우리가 배우는 우리 입장에서는 어느 정도 부처님 세계를 알고 가야지, 잘못 내 몸을 거기에 맡기다가 한번 구렁텅이에 빠지면 헤어나기가 어렵다 이 말이야. 예, 그러니까 그런 그 스님네들 세계에 가보면은 묘하게 그 자기 특유의 어떤 생명력을 부어줄 듯이 불법을 그저 그냥 머리에 집어넣어가지고 완전히 다 둘 듯이 얘기를 하는데, 불법이란 건 남한테 받는 것이 아니에요. 지가 스스로 깨닫고 체득을 해야 되지 그 안 되는 게입니다. 예, 그러니까 그런 부처님 원정경전을 봐야 돼. 예, 그래가지고 천왕봉을 가려면 지리산을 가야 되고, 백두산을 가려면은 중국 여행을 해서 그쪽으로 가야 되고, 예? 그러니까 뜻이 잘못되고 문장에 그릇된 것이 있으면은 비유불능 개인안목이라 능히 사람의 안목을 열어주지 못할 뿐만 아니라 또한 오해로 잘못 이해해가지고서 애정지견, 우리가 원래 가지고 있는 금강반야 바람이라는 바른 지견이 있었는데 그 문장이 잘못되고 어긋난 것을 잘못된 것인데 그것이 진짜 백인 양 완전히 이해됐을 적에 잘못되면은 삿된 길에 빠지기 쉽다, 그런 얘기예요.
송나라 때 그 대스님이 서장 강의를 선비들하고 해가지고 간화선 참선하는 얘기를 그 서장에 얘기해 놓고 있는데, 그 당시에는 또 묵조선을 하는 천당 갱지선사라든가 저쪽 양계화상을 그 뿌리로 해가지고서 묵조선이 또 그 많이 생활선으로 스며들어 있었는데, 천당 갱지 스님이 묵조선하는 선방에도 한 3천여 명이 참선객들이 많았고, 대스님 간화선 하는데도 참선객들이 많았는데, 대스님이 간화선을 주장한 것은 묵조선이라고 하는 것은 멍청이 앉아 있어 가지고 내 마음이 고요해지고 또 내 마음을 푹 쉬어버리면은 바로 또렷이 언젠가 모른 게 내 마음의 부처가 드러난다. 이런 식으로 많이 가르치고, 또 푹 쉬어가고 쉬어가면은 내 마음 저 밑에 심층에 깔려있는 번뇌망상들이 저절로 쉬어진다. 또 항상 고요한 데 가지고 마음을 잠심을 해가지고 그런 어떤 공부를 하라. 이제 그런 쪽으로 많이 유도를 하는데, 대스님 같은 경우에는 고요하고 시끄러운 데 의미가 없어요. 예. 가령 개도 불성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이렇게 물었을 적에 조주스님이 무할 적에는 개가 불성이 있는데 저 어른이 무라 하는가? 그런 무가 아닙니다. 이 무는 그냥 온통 천하대지 삼라만상이 그냥 무예요. 그 무 하나 가지고 씨름을 해서 무 하나 화두를 듣고 그 무 속에 의심의 불이 붙어가지고 이 천지를 그만 다 태워버려야 돼요. 그래야 우리 과거 전생의 업이 그 무자 화두 속에 다 녹아져서 그 녹아진 다음에 참선을 꾸준히 계속하다 보면 내 본래 심성이 드러나는 겁니다. 부모가 날 낳기 이전의 소식을 깨닫는 겁니다. 그런데 무자 화두를 드는데도 병이 또 많아요. 깨닫기를 기다린다든가 무슨 또 멍청하니 무사감리해서 또 기란가 또 고인의 말씀을 대조해가지고 원현 스님은 이렇게 했고 의상 스님은 이렇게 했는데 이건 이렇게 풀어야 된다. 그런 생각 저런 생각 가져서는 도저히 안 되고 무자 하나에 막 의심이 불이 붙어야 된다 이 말이야. 불이 확 확 무자 확 불이 붙어야 되지, 의심이 안 나는 화두는 그 아무 의미가 없는 기라. 아무 의미가 없어. 의심이 안 나는 화두 그것은 좌보구에 앉아 있어봐 아무 의미가 없는 기라. 그러니까 화두를 들고 참선을 하려면 눈이 뚜렷해야죠. 불이 확확 붙어야 돼. 그렇지 않고는 부처님 경전을 봐가지고 부처님 말씀을 제대로 이해를 해서 하나씩 하나씩 챙겨가고 조사스님 말씀하고 대조를 해가지고 싹 음미를 하고 반출하다 보면은 나도 모르는 사이에 그분들 곁에 가 있다니까. 예.
그러니까 잘못된 어떤 주석서는 또한 잘못 이해해가지고 내가 원래 가지고 있는 똑바른 지견을 장애시킨다. 그런 얘기입니다. 장애시키리니 문자라고 하는 것을 도를 나타내는 도구이며 사람을 인도하는 하나의 방법이니 모름지기 문장과 의리가 서로 도와서 혈맥이 관통하고 또 문장 속에 다섯 오가의 뜻들이 정미롭게 살피고 자세하고 밀밀한 것이 문장 내용 속에 갖추어져 있어가지고서 혹 탈했다든가, 탈이라고 하는 것은 있어야 될 글자가 빠졌다든가, 연이라고 하는 것은 없어야 될 글자가 한 글자가 불어났다든가, 그게 연문이지. 도라고 하는 것은 내용 뜻이 잘못되고 거꾸러진 거, 오라고 하는 것은 그릇된 거, 탈연 도가 일찍이 그 문장 사이에 섞이지 아니한 연후에, 그러니까 금강경 오가에는 써내려온 과정에서 잘못된 것이 많으니까 이 기회에 내가 교정을 봐야 되겠다 하는 의지가 여기에 들어있는 겁니다. 뭐 법문을 위주로 듣는 우리 신도나 처사님들은 뭐 좀 골치가 아프고 몰라고 저런 소리를 내가 들어야 이랬겠지만, 우리 스님네들은 이것 다 해결해야 돼. 에? 이걸 다 해결해야 돼. 에? 이런 문장 다 해결해야 된다 이 말이야. 에? 자부구에 앉아서 꾸벅꾸벅 졸면 불사가 저절로 되는 건데 그게 아니라, 응? 그 사이에 섞이지 아니한 연후에 능히 사람으로 하여금 개해 지견의 해를 열어주어서 얻어가지고서 그 오가해가 만세의 구감이 됨을 얻게 함이니라. 그렇지 아니한즉 교정을 보지 아니할 것 같으면은 능히 사람의 안목을 열어주지 못할 뿐만 아니라 도리어 사람을 의혹시키고 잘못된 길을 가게끔 하는 도구가 되어버린다. 도리어 사람을 의혹시키는 도구가 되어버린다. 그러니까 교정을 해야 된다. 제가 항상 얘기하지만 육조 스님이 오조 홍인선사 회상해 가지고 방아를 찔 적에 게송이 불성의 항청정이라고 그렇게 지은 내용이 돈황본에 나오고 있어요. 그런데 그 불성이 본래 항상 청정하다 그 내용을 그 뒤에 후대에 마조 스님 때 이후에 내려와 가지고서 보리 본무수여 명경역비대라 본래 무일물이니 하처야지네요. 본래 무일물이란 말을 고쳐버렸어요. 예, 본래 무일물이라 고쳐버렸어요. 예. 돈황본에는 육조스님 모시고 살던 시봉이 손수 써가지고 돈황에 넣었던 그 책자들이 나왔어요. 그 육조 단경에도 단경이 가지수가 무려 28가지나 됩니다. 그러니까 어떤 것이 진짜 육조스님이 말한 단경인가, 그게 판명이 잘 안 갈 정도로 우리는 지금 덕이본을 보고 있지만 육조 스님이 불성이 항청정이다. 불성이 우리가 가지고 있는 불성이 항상 청정한데 하처야지내리요. 어디에 떼낄 게 있느냐. 이것은 부처님이 얘기하는 천상천하 유아 독전이라는 말하고 같은 맥락을 이루고 있습니다. 이게 말하자면 전체 우리 중생과 부처님, 이게 하나의 생명소리인데 그 말을 뒤에 고쳤어요. 이 말 어떻게 고쳤느냐. 본래 무일물한데 하처야지내리요. 본래 한 물건이 없는데, 물건이라고 얘기할 수가 없는데, 그 자리는 빛깔도 아니고 소리도 아닌데, 본래 한 물건이 없는데 하처야지내리요. 어디에 떼낄 게 있느냐. 불성이 항상 청정한데 어디에 떼낄 것이 있느냐. 이걸 우리가 생각해 보면 엄청스러운 차이가 있습니다. 불성이 본래 항상 청정하다는 말은 이 속에는 굉장히 폭넓고 아름답고 흠잡을 데가 없는 말이에요. 근데 본래 무일물이라 말은 시적인 분위기에서는 화끈하고, 본래 한 물건이 없는데 어디에 떼낄 게 있느냐. 이게 어떤 여래선 경계에서 그런 말은 시적인 의미에서 굉장히 화통하지만, 본래 무일물인데 하처야지내리요, 이 말이 나왔기 때문에 뒤에 금강경을 전공하다가 금강경을 불태우는 덕산 스님이 비로정상에 비로자나불 머리 위에 올라가지고 부처도 오면은 한방맹이 죽이고 조사도 오면 박살을 내겠다. 이런 엄청스러운 소리를 하게끔 만들어낸 장본인 식구가 본래 무일물이다. 아는 사람에게는 허물이 안 되지만 우리에게는 이해되지 못한 분이란 말이야. 요즘 중들이 술 먹고 담배 피우고 오입하고 계집질하고 하면서 에이?
이게 뭐 본래 무일물인데 어때 걸릴 게 있느냐. 아, 육조 스님도 그렇게 번역하지 않았느냐. 이런 후대의 모순을 가져올 수 있는 본래 무일물의 법문이요. 본래 무일물이란 말은 시적인 분위기에서는 화려하고 화끈하고 또 싹북 우리에게 가슴에 닿는 소리지만, 불성의 한 청정이란 말은 원만하고 맏며느리 같고, 에? 그 연꽃 속에서 참 연꽃이 흙탕물 속에서 피어나지만 전혀 물들이지 않고 고고해 보이고 그런 뜻이 원만한 뜻이다. 그건 남이 살림살이야. 이 숭암 살림살이라, 이 살림살이가. 근데 그 자리는 색깔도 없고 모습도 없고 빛깔도 없고 뭐 희연이라든가 뭐 여러 가지 표현하긴 하지만 본래 무일물인데 하처야지내리요. 그건 여기는 여래선 경계에서 하는 소리요. 그런데 이 본래 무일물이란 말을 고쳐놨기 때문에 엄청스러운 후대의 선풍에 위험에도 엄청스러운 오물을 가져온 내용들이 본래 무일물이다. 이걸 바꿔야 된다. 그걸 저 박한영 스님 주석서에 내가 많이 읽었어요. 그러니까 글자 하나 바뀌어지고 탈락됨으로 해서 아무것도 아닌가지만 이건 육조 스님 법문이라든가 이런 내용들이 한국의 선불교의 뿌리를 내리고 있고 우리 정신 분야의 최고의 고병인데 이걸 어른들 글자를 자기 기호에 맞게끔 고쳐나가지고 내려온다라 하는 그 뜻 자체의 그 어떤 후대에 미친 영향이 그렇게 엄청스러운 파장을 가져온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지금 함허 스님은 그런 것도 다 알고 하기 때문에 교정을 하는데도 아주 신중하게 자기가 이제 생각을 해서 그렇게 한다. 교정을 하기는 하지만서도 그런 이제 맥락을 지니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글구는 본래 무일물이란 말은 저 지위에 올라가 있는 사람한테만 해당이 되지, 저 지위에 올라가지 않는 사람 우리에게 있어서는 그냥 본래 무일물인데 애비도 없고 애미도 없는데 말이야 어디 뭐 지랄하냐고 말이야 이런 식으로 달라드는 폐단도 또 가져오는 기라. 에이? 엄연히 차별이 없는 가운데는 엄연히 차별이 존재하는 게 불교인데, 이 지상으로는 차별이 없지만 현실 묘용에서는 참 차별이 엄연히 존재한 건데, 본래 무일물이라면 차별까지 싹 쓸어버리고 뭐 지 애비한테도 달라들 수 있고 지 애미한테도 달라들 수 있고 애미도 없고 애비도 없고 이런 편안이 가져올 수가 있다 이 말이죠. 응? 개 불임 문자에 소가야 대개 문자에 그 의혹된 바를 당하지 아니해가지고서 능히 성인이 얘기하고자 하는 성인의 뜻을 아는 자를, 몸체자는 체달한다는 체달, 체달대자, 체달, 동사로 쓰여져야죠.
능히 성인의 뜻을 아는 자를 진실로 얻기 어려움이로다. 그건 말세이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다 이 말이야. 응? 만일 철안이 아니면은 밝은 눈을 지니지 아니한 사람이면은 능히 잘못된 문장들에 대해서 의혹된 바를 당하지 아니함이 없다. 다 거기가 다 문자에 팔려가지고서 본래 뜻을 망각하는 그런 어떤 소지를 낳게 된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러나 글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특정인만 아는 것이 아니고 조금만 노력해서 마음 수행을 하게 된다라고 하면은 부처님의 말씀이나 조사의 말씀이 써내려온 과정에서 약간 틀린 점이 있다 하더라도 마음 수양을 해서 그 내용 법문을 살펴보면은 잘못된 것은 그냥 나오기 마련이다. 뭐 잘못된 부분 찾아내는 게 과연 그렇게 어렵지는 않다 이 말이에요. 연이나 약 심청 여정하야 연문구의하며 의희신문하면 즉 문의지 천착자 불은미호하야 요연소점이 여세병맥이 불능도호 선의지 수하리니 여수비 선의지 주나 행조식문의하야 약변 진이고로 금지 경지 소지중지 혹탈 혹견 혹도 혹오자를 간이 출지하야 참지 재본하며 질지제사야 이정지하노라. 연이나 타본 소고의 미상 일자일구도 망자 가선호 기간이요. 그러나 그런 건 뭐 어려운 건 아니다. 만일 내 마음이 청정해지고 내 생각이 고요해져서 뭐 금강경 보면 숭암 골치 안 아프던가 어디 다니시다가 금강경 보면 마음을 가라앉히고 보셔야 돼. 마음이 청정해지고 생각이 고요해져서 연문구의하며 금강경 문장을 인연해서 반연해가지고 뜻을 궁구하며 또 의리를 의지해서 문장을 찾다 보면은 그 문장과 뜻이 천착자, 잘못된 거라 그만, 잘못된 어기칠 천 그릇착자, 천착자가 불은 미호라. 미호는 조그마한 털끝만치도 숨지 아니해서 조그맣게 털끝만치라도 하자가 있으면 그냥 드러난다 그런 얘기예요.
미호도 숨기지 못해가지고서 요연소저함이 환하게 밝게 나타남이, 저자는 나타날 저자입니다. 이 저자라고 할 적에 지을 저자가 나타난다. 부처님 뜻이 밝게 나타남이 마치 세상 사람들의 병을 앓은 병맥이 능히 유명한 의사 손에는 도망가지 못하는 것과 같다. 아무리 난치병이라도 유명한 의사 진찰을 받으면 병명이 나타나는 것과 마찬가지로 부처님 말씀이나 조사의 말씀이 중간에 들어 잘못된 부분이 있다 하더라도 마음 수양을 해서 생각을 가라앉혀 가지고 자세히 살펴보면은 누구나 다 알기 마련이다. 그냥 넘어가서 그렇지, 그런 얘기입니다.